안녕하세요. 미국 주식하는 인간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Fed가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동결하고 올해 금리 인하 전망 역시 2회로 유지해 관세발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고 경기 침체 위험이 낮다는 파월의 발언으로 3대 지수는 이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에 투자자들의 시선은 이날 오후에 열린 FOMC 정례회의로 쏠렸고 Fed는 금리를 4.25에서 4.5%로 결정해 지난 1월에 이어 2회 연속 동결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여기에 올해 물가 상승률 예상치를 높였지만 성장률의 전망은 낮추면서 올해 금리 인하 예상 횟수를 기존과 같이 두 차례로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와 함께 올해 GDP 성장률 전망은 기존 2.1%에서 1.7%로 연말 실업률 예상을 4.3%에서 4.4%로 조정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여기에 Fed가 가장 중시하는 근원 개인 소비 지출 PCE 물가 지수는 기존 2.5%에서 2.8%로 상향 조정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에 지금은 트럼프 관세 정책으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Fed 경제 전망에도 일부 확인됐지만 시장은 예상보다 비둘기적인 파월에 환호를 했고 파월은 FOMC 정례회의 직후 이어진 기자회견에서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인플레이션에 미치는 영향은 일시적이라며 경기 침체 위험 역시 상승했지만 높지 않다 밝혔는데요. 이에 그는 Fed가 금리를 인하 또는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놓여 있다며 경제와 관련해 더 명확한 정보가 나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는 것이 옳다고 밝혔고 경제는 전반적으로 견고해 1970년대와 같은 경제 충격은 전혀 없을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어 Fed는 이날 양적 긴축에 대한 속도 완화 계획을 밝혔고 현재 매달 최대 250억 달러의 국채를 만기 도래 시 재투자하지 않는 방식으로 양적 긴축을 진행해왔지만 다음 달부터는 국채의 양적 긴축 한도를 매달 50억 달러로 줄인다 밝혔는데요. 이에 테슬라의 주가 역시 이날 4% 이상 올라 단번에 235달러까지 올라왔고 이로써 시가총액도 7,586억 달러까지 불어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테슬라가 상승을 하게 된 주요 배경으로는 캘리포니아 주로부터 자율주행 전 단계 면허를 획득하고 투자사 캔터 피츠제럴드가 투자 등급을 상향했기 때문에 캔터사는 최근 보고서에서 최근 테슬라 주가의 대규모 하락 기류가 투자자들에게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밝혀 투자 등급 중립에서 비중 확대로 그리고 목표가를 420달러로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테슬라는 캘리포니아에서 로보택시를 출시하기 위한 첫 번째 승인을 얻어 테슬라는 캘리포니아에서 상업용 전세 운송 허가를 발급받게 됐는데요. 이에 앞서 머스크는 지난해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우버와 비슷한 영업을 하기 위해 차량 호출앱을 개발 중이며 2025년 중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에서 호출 서비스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고 이에 이날 이 같은 호재로 인해 테슬라는 장중 한때 5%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단기적으로 반등을 하기 위해선 다가오는 4월 초 1분기 인도량이 시장 예상치를 넘어서야 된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지금은 인도량 발표에 대한 우려가 주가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 시장은 테슬라 1분기 인도량이 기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기에 월가의 컨센서스는 현재 42만 2천 대지만 중간중간 돌아다니는 수치는 37만 5천 개로 만약 또다시 시장의 컨센서스를 만족하지 못하는 인도량이 나오게 된다면 테슬라의 주가는 다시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어 인공지능 대장 엔비디아는 이날 1% 이상 올라 117달러까지 올라왔고 이날 엔비디아가 상승을 하게 된 주요 배경은 투자은행 UBS가 Buy the Dip 투자 전략을 강조해 이번 하락장을 통해 그동안 비싸서 담기 어려웠던 인공지능 대표주들을 공격적으로 매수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이 엔비디아의 주가는 장중 한때 120달러까지 치솟으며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탔고 개인적인 생각 역시 지금의 관세 리스크에 따른 정책 불확실성은 이미 증시에 상당 부분 반영이 됐기에 앞으로 트럼프의 추가적인 관세 조치만 없다면 엔비디아와 같은 1등주는 강하게 반등도 할 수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어 엔비디아는 그동안 극심한 시장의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상승을 하며 결국엔 이 같은 말은 증시에 계속 남아 있었던 것이 유리하다는 것을 인증해줬기에 여전히 여러 가지 악재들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는 돈을 잘 벌고 지속적인 성장을 하는 이러한 좋은 기업을 꾸준히 모아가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한편 나스닥은 이날 1% 이상 올라 단번에 17,750선까지 올라왔고 장중한때 3% 가까이 상승을 하며 다시 한번 상승의 기지개를 펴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이에 나스닥은 페드의 영향으로 상승을 했지만 우리는 이미 금리가 동결이 될 것이라 예상을 했고 파월의 비둘기적인 발언이 나올 것이라는 것도 예상을 했기에 더욱이 지난 12월 점도표에서 제시한 올해 2회 금리 인하 전망을 바꾸지 않아 페드의 이 같은 조치는 이미 FOMC가 나오기 전부터 예상이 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실 이날은 큰 이유 없이 개인적으로는 기술적 요인 외에 반등에 대한 확신이 거의 없었다 생각이 들며 그러기에 가짜 상승에 대한 우려도 점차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가는 이날도 신고가를 기록해 525달러까지 올라왔고 사실 이러한 신호는 증시에 좋은 신호는 아니라 지금의 투자자들은 꽤 안전한 자산으로 피난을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버크셔 해서웨이는 조정을 받고 있는 증시 상황에서도 꾸준히 상승을 하면서 지금은 브로드컴과 테슬라를 제치고 미국에서 7번째로 가치 있는 기업이 됐고 올 들어 버크셔는 15% 상승한 반면 S&P 500 지수는 3% 하락해 장기적으로 봐도 버크셔의 상승률은 3년에서 5년 그리고 10년 그리고 20년 동안 S&P 500 지수를 훌쩍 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최근 버크셔의 상승을 설명할 만한 주목할 소식은 없었지만 최근에는 일본 5대 종합상사의 지분을 더 높였다고 밝혀 여기에 지난 한 달간은 주식을 매수한 적이 없고 2024년 5월 이후 대규모로 주식을 매수하는 경우가 극히 드문 상태로 현금만 3천억 달러 이상을 보유 중이라 이러한 말은 주식 매수를 여전히 감독하는 워렌 버핏이 미국 주식을 싸다고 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할 수 있습니다. 이에 투자자들은 버크셔가 4분기 세후 영업이익이 70% 증가했다는 강력한 실적 보고를 한 2월 말 이후 계속 버크셔 주식을 사들이고 있어 시장에 그렇게 좋은 신호는 아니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어 데이터 분석 기업 팔란티어 역시 이날 상승을 하면서 단번에 86달러까지 올라왔고 장중한땐 86달러까지 올라 다시 한번 85달러라는 지지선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지금은 85달러와 66달러 지지선이 핵심 관건으로 떠오르고 있어 팔란티어는 향후 AI 수요 증가와 국방부 지출 감소 우려가 변수로 작용할 전망인데요. 이에 팔란티어는 3주 연속 하락세를 끊고 지금은 반등을 하고 있고 최근에 몇몇 주요 고객사와의 신규 계약 소식을 발표하며 다시 한번 주가 반등을 이끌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팔란티어는 85달러 이후 100달러 선이 심리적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어 다시 이를 돌파할 경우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어 지금의 단기적 이슈가 해소되고 다가오는 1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크게 넘어서게 된다면 주가 역시 다시 신고가를 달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가상화폐 대장 비트코인은 연준이 금리를 동결하고 올해 두 차례 인하 가능성을 시사해 페드의 긍정적인 소식으로 비트코인 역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에 비트코인은 최근 88,000달러라는 지지선이 무너진 이후 단번에 76,000달러대까지 내려왔지만 단기적인 포인트는 이러한 88,000달러 저항선을 돌파하는지에 따라 비트코인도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 배경을 만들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단기적인 관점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비트코인을 모아가자 말씀을 드렸고, 비트코인은 이러한 조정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기에 우리는 앞으로도 이러한 좋은 자산을 모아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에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암호화폐 매수를 위해 더 많은 증권을 발행한다고 밝혀 이날 5% 이상 상승했고, 설계 소프트웨어 회사의 오토데스크는 다가오는 연례 회의에 앞서 소수 이사 후보를 지명할 계획이라 이날 주가는 4% 가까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항공우주기업 보잉은 현금 소모가 이번 분기에 완화되고 공장이 개선되고 있다 밝혀 주가는 6% 이상 상승했고, 바이오 제약회사인 길리어드 사이언스는 보건복지부가 연방정부기금을 삭감할 계획을 고려하고 있다 밝혀 주가는 3% 가까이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어 건강금융기술회사인 헬스에퀴티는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4분기 실적을 밝힌 이후 18% 하락했고, 제너럴 밀스 역시 시장의 예상치를 하회하는 매출을 기록한 이후 주가는 2% 이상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도 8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